예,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이 동절기 하우스철이 돌아왔기 때문에 하우스 극강의 채비, 예, 극강 예민도를 그 발휘하는 맛집 채비, 선수용 맛집 채비, 채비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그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극강의 예민도를 그 나타내기 때문에, 예, 노지에서 사용을 해도 되고요. 예, 그 하우스에서 사용을 해도 되는데, 어, 여름철에는 너무 예민한 게 좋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동절기에는 아주 극강의 예민도, 약한 입질에도 찌가 그냥 아주 바로 바로 반응을 하는 선수용 맛집 채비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채비를 합니다. 갑니다. 자, 어, 원줄은 카본 삼 호, 예, 원줄은 요, 그 비중이 무거운, 예, 엠쓰리 카본 삼 호입니다. 어, 원줄 무게가, 그 원줄 비중이 상당히 그 무게가 나가는 원줄입니다. 예, 이렇게 위에는 초리실을 똑같이 이렇게 그 장착을 하고, 예, 이렇게 원줄 위에 부분은 강해야 되니까 이렇게 나이타로 살짝 지진 다음에 어, 통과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원줄을 통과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대쪽에 줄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예, 이렇게 놓고 두 번을 돌려줍니다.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 집어넣고 다시 한 번 더 넣고 두 번을 넣어줍니다. 두 번을 넣어주면 이렇게 매듭이 이렇게 팔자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이렇게 두 번을 넣어서 세게 당겨서 짜투리를 잘라주고, 짜투리를 잘라주고 이렇게 짧게 바짝 이렇게 조여줍니다. 이렇게 초리, 이렇게 이제 위에 원줄 초리대 부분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 원줄 초리대 부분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위로, 위로 올라온 걸 이렇게 돌려서 뒤로 들어가서 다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넣어서 당겨주면, 당기면 당길수록 점점 조여지는, 예, 풀을 때는 반대로 밀어서 풀, 풀고, 예, 그렇게 그 탈부착이 쉬운, 쉽게끔 그렇게 넣어주면 되고, 자, 지금 요 하고 있는 낚싯대는 일 점 구 칸인데, 일 점 구 칸 같은 경우에는 자, 낚싯줄을 요렇게 여기 손잡이 정도 이렇게 한 삼십 센티미터, 예, 요 정도. 어, 요거는 짧은 데 같은, 짧은 데니까, 예, 한 이십 센티미터만 짧게 원줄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보다 이십 센티미터 짧게, 예, 원줄은 요렇게, 요렇게 이제 잘라주고, 긴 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 그 원줄을 조금 더 짧게 잘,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짧게 잘라주시면 좋고요. 요건 짧은 데니까 일 점 구 칸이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짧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줄 부분. 어, 목줄 부분은 이렇게 목줄로 사용할 건 일 점 칠오. 예, 요거는 이제 시가줄 일 점 칠오인데, 예, 이렇게 일 점 칠오를 일 점 오 호를 그 붕어 낚시 하시는 분은 일 점 오 호를 사용해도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많이 잡으니까 일 점 칠오를 육십 센티미터 길이로, 예, 이렇게 육십 센티미터 길이로 목줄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육십 센티미터가 되게 목줄을 잘라주고, 이렇게 목줄을 잘라줍니다. 육, 목줄은 육십 센티미터. 자, 그러면 이제 원줄 부분에 들어, 들어가는 걸 그대로 이제 그 맛집 채비를 똑같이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멈춘 고무를 두 개 넣고, 이렇게 멈춘 고무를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찌 꼽는 찌 홀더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찌 꼽는 찌 홀더를 넣고, 또 멈춘 고무 두 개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멈춘 고무를 두 개를 넣어주고, 멈, 멈춘 고무 이렇게 두 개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하우스찌는 저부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십팔 밀리미터 편나볼더를 넣어줍니다. 십팔 밀리미터 편나볼더. 하우스찌는 이 그램, 이 점 이 그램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 십팔 밀리미터 편나볼더를 넣어주고, 또 다시 멈춘 고무를 두 개, 이렇게 멈춘 고무를 다시 두 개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링을 끼워줍니다. 링은 이제 어, 맨 위에는 영 점 영칠, 영 점 영오, 영 점 영삼 요런 순서로 넣어줘도 되고요. 하우스 낚시 그 하, 하실 때는 영 점 영칠을 빼고 영 점 영오를 두 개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 영 점 영삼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됩니다. 예, 영 점 영칠이 들어가도 예민도에서는 차이가 없으니까, 예, 신경 안, 안 쓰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링은 삼오칠로 해서 하나씩, 예, 링 넣고 멈춘 고무 넣고 링 넣고 멈춘 고무 넣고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삼오칠 이제 다 들어갔고요. 예, 삼오칠 다 들어갔으면, 자, 이제 목줄하고 원줄하고 이제 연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예, 두 가닥을 이렇게, 예, 원을 그려서 꼬을 수 있을 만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겹치게 놔두고, 이렇게 겹치게 놔두고 한 가닥을 이렇게 짜투리 있는 한 가닥을 이렇게 원을 그립니다. 이렇게 원을 그려서, 예, 네 번을 넣어줍니다. 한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네 번을 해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서 놔두고, 예, 또 이렇게 또 그 반대쪽 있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을 그려서, 이렇게 원을 그려서 똑같이 네 번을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한 번, 두 번, 세 번, 예, 네 번 이렇게 해서 역시나 이렇게, 예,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고 두 가닥을 이렇게 돼 있으면, 예, 전차 매듭입니다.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러면 두 개가 만나죠? 예, 이렇게 두 개가 만납니다. 두 개가 만나면 세게 당겨주고 짜투리를 세게 한 번씩 당겨줘요. 짜투리를 이렇게 당겨주고 원줄을 세게 한번 당겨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짜투리는 조금만 한, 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조금만 여유를 놔두고, 예, 이렇게 잘라줍니다. 한 삼 밀리미터 정도 조금만 여유를 놔두고 이렇게 잘라줘요. 그러면 이렇게, 자, 원줄과 목줄이 연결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연결이 됐으면 이제 요 끝에 바늘만 이제 묶어주면 됩니다. 바늘은 이제 무민을 칠 호, 예, 무민을, 예, 무민을 칠 호 바늘로 이렇게 이제 마지막 바늘을 이제 매주면 끝나는데, 자, 자, 요렇게 그 짧은 쪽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요 한, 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접어줍니다. 예, 이렇게 짧, 짧은 가닥수가 위로 올라오게, 예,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해서 바늘을 그대로 이렇게 바늘에다가 이렇게 뒤쪽으로 가게, 동그란 쪽이 이렇게 뒤쪽, 고리가 있는 쪽이 뒤쪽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짜투리가 위로 올라왔죠. 짜투리가 위로 올라온 상황에서 뒤로 돌려서, 예, 다섯 번을 감아줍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다섯 번을 감아주고, 이렇게 다섯 번을 감아주고 손을 이렇게 돌리면 여기 요 동그란 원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 동그란, 여기 동그란 처음에 그 원을 만들어 놓은 대로 그 짜투리 줄을, 줄을 집어넣어요. 이렇게 짜투리를 이렇게 원 속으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당겨, 그 원줄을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바늘이 앞에 쪽으로 오게끔 이렇게 위치를 맞춰 놓고 짜투리도 당기고 마지막으로 원줄을 한 번 더 당겨서, 예, 이렇게 짜투리를 한 이 밀리미터 정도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예, 이렇게 잘라줍니다. 예, 이렇게 바늘 연결됐죠? 자, 이렇게 그 원줄과 목줄 부분 이렇게 연결됐죠? 예.
그 다음에 그 영 점 영삼, 그 다음에 영 점 영오, 영 점 영칠 이렇게 링 다 연결됐고, 그 다음에 편나볼더, 그리고 찌, 예, 이렇게 찌, 예, 요, 요 상황에서, 요 상황에서 고기가 많이 떴을 때는, 고기가 많이 떠 있을 때는, 자, 원, 요 원줄 부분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위에 영 점 영삼, 예, 거기서 또 한 이십 센티미터 위에 영 점 영오, 그리고 또 한 이십 센티미터 위에 영 점 영칠, 예, 그리고 표층에 많이 떠 있다 그럴 때는 편나볼더를 이십 센티미터 위에 편나볼더, 예, 이렇게 자, 편나볼더가 이십 센티미터 위에, 예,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맨 밑에 이렇게 목줄하고 연결된 직결, 직결 연결된 데 십 센티미터 위에 영 점 영삼, 그리고 이십 센티미터 위에 영 점 영오, 이십 센티미터 위에 영 점 영칠, 이십 센티미터 위에 편나볼더, 이렇게 편나볼더, 그리고 위에는 이제 찌를 꼽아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 맛집 채비 중에서 가장 예민한 선수용 맛집 채비, 예, 극강의 예민도를 나타내는, 예, 그 선수용 맛집 채비 동절기 하우스 낚시에서, 어, 우리 형님들, 어, 한번 그 팔이 얼얼하게 한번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그 하우스 낚시 극강의 예민도를 나타내는, 예, 선수용 맛집 채비 그 하는 그, 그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우리 형님들이 이 동절기 겨울에 아주 파이팅 넘치는 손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형님들도, 예, 그 많이 이렇게 손맛 보시는 분들은 보통 한 삼백 수, 사백 수까지 가는데 우리 형님들도 한번 오백 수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겨울에도 파이팅 넘치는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